안녕하세요. 60대 이후 남성분들, 자위에 대한 진실을 알고 계신가요? 많은 분들이 잘못된 정보와 수치심 때문에 중요한 건강 비법을 놓치고 있습니다. 자위는 활력을 유지하고 노화를 늦추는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무의식적인 자위는 민감도와 발기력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. 빠르고 기계적인 방식은 뇌를 잘못 훈련시켜 우울감까지 이어질 수 있죠. 의식적이고 느린 자위가 중요합니다. 두 번째, 자위를 멈추면 전립선에 액체가 쌓여 우열과 염증을 유발합니다. 이는 빈뇨, 통증, 심지어 전립선암 위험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. 규칙적인 사정은 전립선 건강에 필수적입니다. 마지막으로 자위에 대한 수치심은 정신 건강까지 해칠 수 있습니다. 자위는 자연스러운 건강 관리입니다. 올바른 습관으로 활기찬 노년을 맞이하세요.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